안녕하세요. 꿈장사 조영환입니다. 오늘은 2023 타경 5830 서울 노원구 상계동에 있는 포레나 노원 24평 아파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감정가는 9억 700만 원이고요. 지금 33%까지 떨어져서 약 3억의 최저가 진행되고 있고요. 5월 27일 날 경매가 진행이 되네요. 건물이 21년도에 보존되어 있으니까 신축입니다. 요즘 뭐 얼어 죽어도 신축이라고 서울의 신축은 계속 올라가죠. 그러다 보니까 25평이 9억이 넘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서울에 좋은 신축 아파트가 이렇게 떨어진 이유는 뭘까요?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입니다. 이렇게 떨어진 이유는 당연히 세입자 때문이겠죠. 근데 세입자가 2020년 12월 14일, 확정도 2020년 12월 14일, 근저당 말소 기준권리보다 앞서서 돼 있고요. 배당도 2023년도 12월 28일, 배당일이 2월 29일이니까 배당도 배당 종기일 이전에서 우선 배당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떨어진 이유는 뭘까요? 그래서 우리는 항상 입찰하기 전에 봐야 되는 게 매각 물건 명세서를 봐야 되겠죠. 매각 물건 명세서에 보면 강주순 2024년 1월 9일 날 권리신고 및 배당 요구 취하서를 제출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배당 요구를 했다가 아, 나 배당 안 받을 거야 라고 취하를 했다라는 거죠. 근데 이 취하도 배당 요구 종기일 전에 해야 되거든요. 예, 2월 29일이 배당 요구 종기일인데 배당 요구 종기일 이전 1월 19일 날 취하서를 제출합니다. 그러므로 이 세입자는 배당 요구를 한 게 아닙니다. 그래서 이 세입자는 5억 8천만 원을 낙찰받은 사람이 인수 물어줘야 되고요. 그리고 2020년이니까 내년 2026년까지 2년씩 묵시적 갱신에 의해서 내년 12월 14일까지 살 수 있는 권한이 있죠. 만약 이 세입자가 배당 신고를 하였다 그러면 계약을 종료한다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낙찰받은 사람이 바로 인도명령을 내면 비워줘야 되죠. 이런 이유 때문에 이 세입자는 배당 요구를 철회한 것입니다. 내년 말까지 살 수 있으니까. 이런 이유로 5억 8천, 지금 최저가 3억.
하면 약 9억 정도의 낙찰받는 것입니다. 이 최저가에 낙찰받아도 시세와 감정가와 거의 비슷하죠. 그래서 이 물건은 한 번 이상 더 떨어져야지, 한 번 더 떨어지면 얼마일까요? 20%니까 한 2억 3, 4천 정도네요. 예, 이 정도의 낙찰 받아야지 그나마 조금 수익이 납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아마 입찰 들어오실 분은 안 계실 것 같고요. 다음 달에 한번 이 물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투자를 고려해 보셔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상 권리 분석을 마치고요. 제가 경매 무료 오픈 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매주 20개의 추천 물건과 물건 분석을 해드리고 있고요. 또 질문이 있으시면 답변해드리고 있습니다. 아래에 더보기를 눌러 카카오 오픈 톡방으로 들어오셔서 추천 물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